장애인 스포츠 체험 활동을 통한 학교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참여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은 이론 교육과 실기 체험 교육으로 나뉘며 본 교육을 이수하시고 나면 여러분은 나도, 우리 가족도, 내 동료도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을 갖게 되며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조금이나마 변화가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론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영상은 본 수업의 전체 개요에 관한 영상입니다.
오늘 우리는 장애인 스포츠 체험 활동을 통한 장애인의 이해 수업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수업은 왜 할까요? 여러분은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매년 이 수업을 받아야 하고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을 할 때까지도 이 수업을 받아야 합니다. 심지어 여러분 엄마와 아빠처럼 어른이 되어 회사에 다녀도 이 장애인 이해 수업은 평생 받습니다. 왜 이렇게 평생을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적어도 학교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국어, 수학, 영어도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를 졸업을 하면 안 배우는데요. 왜 장애인식 개선 교육은 평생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현재도 미래 여러분의 메타버스 세상에도 장애인과 비장애인은 평생 함께 사는 사회이기 때문에 비장애인 여러분이 우리와 다른 장애인을 이해하고 올바른 인식을 가져야 이 통합사회, 공동체 사회가 밝고 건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장애인은 우리와 어떻게 다른가요? 우리는 앞이 보여서 축구공을 피할 수 있는데 시각장애인은 앞이 보이지 않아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는 귀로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자막 없이도 티비와 영화를 볼 수 있는데 청각장애인은 자막 또는 수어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우리는 다리가 건강하여 달리기도 하고 계단도 오르는데 휠체어를 사용하는 지체장애인은 경사로가 있고 장애물이 없어야 가능합니다. 우리는 친구들, 가족들과 잘 어울려서 즐겁게 살아가고 있지만 우울증, 조현병과 같은 정신질환을 갖고 있는 정신장애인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장애인이 우리와 이렇게 달라서 무섭기도 하고 싫기도 해서 평상시 피하고 무시했던 그 장애인이 여러분 또는 여러분 가족도 장애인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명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도 장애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고로 인해 여러분도 여러분 가족도 시각, 청각, 다리를 잃을 수 있고 강한 스트레스로 정신장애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진짜로 여러분이 사고로 장애인이 되었다면 이 사회가 어떻게 되었으면 좋았을까요?
주변 동료들, 이웃들이 여러분을 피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으며 여러분의 손을 잡아주고 웃어주고 과거 비장애인으로 살았던 것 같이 평상시처럼 동일하게 해주는 사회로 되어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이 장애인이 되었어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밝고 건강한 사회가 되어 있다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 이 수업이 이렇게 중요해서 국어, 영어, 수학은 대학교 때까지만 배우지만 장애인식 개선 교육은 평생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에서 여러분과 장애인은 다르다고 했지만 그것은 신체적인 상황에서 다르다고 하는 것이지 모든 조건은 같습니다. 그 증명으로 패널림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패널림픽은 신체 장애인들의 국제 스포츠 대회입니다. 패럴림픽 하계 종목에는 스물두 개의 경기가 있습니다. 골볼, 보치아, 시각축구 등이 있고요. 동계 종목에는 아이스하키, 알파인스키, 노르딕스키, 휠체어 컬링, 스노보드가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선수는 앞이 보이지 않아 가이드 안내자와 함께 경기를 하고, 청각장애인은 소리를 들을 수 없어 심판이 호각과 함께 깃발로 신호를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알파인스키 시각 전맹. 앞이 전혀 안 보이는 전맹 시각장애인도 가이드, 안내자의 도움으로 알파인스키 경기를 합니다. 앞에 가이드는 가방을 메고 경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뒤에 있는 전맹 시각장애인 선수가 가이드 목소리를 듣도록 스피커를 매달고 경기를 하는 것입니다. 알파인스키 좌식. 휠체어를 사용하는 척수장애인도 앉아서 스키를 탑니다. 노르딕 스키. 휠체어를 사용하는 척수장애인도, 다리 또는 팔이 손상된 절단 장애인도, 앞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도 크로스컨트리와 사격을 하는 노르딕 스키를 경기합니다. 비장애인 노르딕 스키 경기와 장애인 경기와 차이점은 비장애인 경기는 선수가 총을 소지하고 경기를 하지만 장애인 경기는 총 쏘는 사격 구간에 총이 놓여져 있어 선수가 총 없이 맨몸으로 레이싱을 합니다.
한쪽 팔이 없어도 총을 쏩니다. 앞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도 총을 쏩니다. 헤드셋을 통해 소리가 나는데 영 점에 가까울수록 소리가 크며 그때 방아쇠를 당깁니다. 이렇게 장애 특성에 맞게 수정 보완되어 있고 모든 것이 여러분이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이론 수업을 끝내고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장애인 스포츠 체험을 할 것이고요. 이 장애인 스포츠 체험을 통해 작게나마 장애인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이해하는 실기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음 시간에 체험해 볼 실기 종목에 관해 안내하겠습니다. 일. 체험 종목의 수입니다. 현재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는 실기 종목의 수는 총 열 개이지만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 관계상 두 개 종목만 체험합니다. 쇼다운은 필수입니다. 나머지 한 개 종목은 여러분 학교의 수업 장소 크기와 참여 학생 수에 따라 한 개 종목이 결정되는데 보통 시각 축구를 제일 많이 합니다. 이. 체험 방식 및 사전조 편성입니다. 쇼다운과 시각 축구 두 개 종목을 체험한다고 가정할 시 여러분은 사 개조로 조 편성합니다. 초등학교 기준 약 십오 분간 일 조와 이 조는 쇼다운을, 삼 조와 사 조는 시각 축구를 체험합니다. 십오 분 종료 후에 다시 십오 분간 순회 체험으로 일 조와 이 조는 시각 축구를, 삼 조와 사 조는 쇼다운을 체험합니다. 체험은 단순 체험이 아닙니다. 일 조와 이 조가, 삼 조와 사 조가 경쟁 스포츠로 시합 경기를 합니다. 패한 팀은 벌칙을 당하며 어떤 벌칙인지 체험 시간에 만나서 얘기할게요. 인디언 밥은 아닙니다. 그럼 끝으로 실기 체험 종목 열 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개요 동영상을 시청하실 것이고요. 우리 곧 만나요. 사회적기업 드림에이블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현재 장애인 스포츠 체험형 학교 장애인식 개선 교육 프로그램을 총 열 개 개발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열 개의 프로그램 관련 개요를 안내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 프로그램의 개요를 안내하겠습니다. 일. 시각 야구입니다.
이. 시각 볼링입니다. 삼. 시각 배구입니다. 사. 시각 사격입니다.
세 번 못 맞췄습니다. 한 번, 그다음에 두 번, 그다음에 세 번.
오. 시각 축구입니다.
그렇지, 잘한다. 역시 잘한다.
육. 골볼입니다. 칠. 뇌성마비 장애인 보치아입니다.
팔. 휠체어 스포츠입니다. 구. 휠체어 럭비입니다. 휠체어 럭비는 동영상 준비 중입니다. 곧 다시 안내하겠습니다. 십. 마지막으로 쇼다운입니다.